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평소 사용하는 게 아무래도 용기가 큰 제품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갖고 있는 샘플 제품이 많으면 샘플을 가져가는 것도 좋지만 이제 피부가 예민하거나 그럴 경우에는 사용하던 제품을 사용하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제 공병을 이용해서 화장품을 덜어가면 되는데 보통 이런 공병들은 다이소에 가면은 저렴하게 살 수 있어요. 보시면 크림 용기 네 개에 천 원, 그리고 이제 이런 리필 용기 같은 경우에는 세 개에 천 원, 이 정도 수준이면 살 수 있거든요. 이제 한 개씩 없는 거는 제가 지금 하나씩 빼놔서 그런 거고요. 이제 그런 식으로 덜어서 쓰면 되는데 어떤 분들은 이제 애기들 물약병이나 이제 그런 약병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이제 그거는 좀 입구가 좁아서 세척하거나 하는 게 좀 깔끔하지 못할 수가 있어서 저는 그것보다는 그냥 이렇게 공병을 새로 사서 한번 이렇게 옮겨놓고서 쓰기 시작하면은 이제 여행 갈 때마다 계속 쓰면 되니까 그렇게 새로 사서 쓰는 편이에요. 이런 공병에다가 이제 닦는 토너 이런 거를 넣어서 가져가시면 되는데 이렇게 열고 이것도 좀 종류가 많아요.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 뭐 다른 것도 있고 하긴 한데 여기 이렇게 닦는 토너 여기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좀 초입구가 넓어야지 이제 옮기고 하는 게 좀 수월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데 이게 혹시나 셀까봐 좀 염려가 된다 하실 경우에는 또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열어주시고 랩 있죠, 랩. 주방에서 쓰는 랩, 그걸 이렇게 덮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여기를 이렇게 막아주시면 조금 더 안전하죠. 좀 셀 확률이 전 이렇게 가져가서 샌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져가시고 가서 사용하실 때는 이제 랩 제거하셔가지고 사용해주시면, <laughs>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크림 같은 경우에도 전 튜브형이라서 좀 더 넣기가 편하기는 한데 튜브형이 아닐 경우에도 이제 크림 사시면은 스쿱이 딸려오잖아요. 아가 스쿱이 딸려오면은 스쿱으로 덜어주시면 돼요. 아까 보여드렸던 이 크림 용기, 크림 용기에다가 마찬가지로 크림을 넣어주시면 돼요. 오늘 처음 뜯는 거라서 실이 있네요. 여기에 그냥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셀까봐 좀 염려가 된다 그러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거 있죠? 아가, 아가 너 묻었니? 팔. 어휴 진짜. 여기 랩으로 이렇게 막아주시면 돼요. 가서 쓰실 때는 랩 제거하시고 그러고서 사용해주시면 되고요. 근데 사실 이렇게 화장품을 덜어가는 방식 중에 하나가 이런 빨대를 이용하는 방식이 하나 있기는 있어요. 근데 이게 빨대랑 이렇게 고데기, 고데기만 있으면 되는 방식이라서 되게 편하기는 한데 아무래도 이제 일회용 제품을 조금 사용을 줄이는 게 좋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이 방법은 쓰지 않는데 혹시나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보여드리긴 할게요. 비닐을 제거하시고 여기 안에 이제 넣는 거예요. 뭐 화장품이나 뭐 에센스나 이제 그런 거를 넣어주시고 그걸 어떻게 이걸 봉을 하느냐, 그건 고데기 있죠. 고데기로 이렇게 끝을 눌러주세요. 가볍게. 세게 하실 필요도 없고 오래 하실 필요도 없어요. 좀 꼼꼼하게 하고 싶다 하면은 좀 오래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시고 이렇게 해주시면은 여기가 이렇게 붙어요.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양쪽을 다 봉을 해서 이걸 하나의 용기로 쓰는 거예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게 가장 부피 차지 안 하고 어떻게 보면 딱 쓰고 버릴 수 있어서 제일 위생적이기는 한데 저는 평소에도 일회용 빨대 안 쓰고 대나무 빨대 쓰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좀 일회용품은 쓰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있긴 있어요. 근데 이제 클렌징 폼은 좀 덜어가기가 조금 쉽지 않죠. 그래서 이제 저는 이렇게 샘플을 쓰는데 이게 이제 다섯 개에 천 원, 다이소에서 개당 이백 원밖에 안 해요. 그 이제 여자분들 아시겠지만 이거 한 번에 한 개 다 안 쓰거든요. 아침 저녁 나눠서 뭐 두 번 쓰고 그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가격으로 따지면 이게 제일 효율이 좋다. 그리고 편하다. 부피도 크지 않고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저는 이거랑 이렇게, 이건 화장 지우는 거거든요. 제가 평소에 쓰는 제품인데 이게 원래 본품은 되게 큰데 이렇게 작은 게 있어요. 이건 구입한 거는 아니고 예전에 면세점에서 이 해당 브랜드 제품을 많이 사가지고 사은품으로 받았어요. 그래서 이거는 두 개짜리를 받아서 여행 다닐 때 되게 유용, 유용하게 쓰고 있거든요. 이렇게 뭐 화장 지우고 세수하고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근데 이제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뭐 클렌징하는 이런 밤이나 클렌징 오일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공병에 옮겨서 가져가셔도 돼요. 이렇게 작은 거 없으면 굳이 뭐 작은 거 사, 살 필요 없어. 공병에 옮기면 돼. 그렇게 하면 되는데 또 제가 다른 한 개 보여드릴 거는 바로 이거. 이건 클렌징 패드예요. 그래서 클렌징 폼이나 뭐 화장 지우는 제품 따로 필요 없이 이거 하나면 다 돼요. 그래서 화장도 지우고 클렌징도 하고 그래서 되게 편한 제품이거든요. 제가 이거 피피엘은 아니고 제가 예전에 이제 블로그에 협찬을 받았던 제품인데 되게 유용하게 썼어요. 출장 갈 때도 이거 하나 그냥 딱 가져가서 쓰고 여행 다닐 때도 이거 하나 딱 가져가서 쓰고 지금 한 개 남았거든요. 근데 이게 유용하고 되게 편하고 간편한데 가격대가 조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개당 이백 원짜리 그런 클렌징 폼에 비해서는 좀 비싼 편이기 때문에 이걸 굳이 사라, 꼭 사서 써라, 이거 되게 좋다 이런 뜻이 아니라 이런 제품도 있으니까 뭐 선택하셔라. 이게 좋다고 생각하시면 이거 사서 쓰시면 되고, 근데 물론 또 여기에서만 나오는 건 아니겠죠. 이런 제품이 되게 다양하게 많이 나올 거예요. 요새는 워낙 이렇게 좋은 제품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필요하면 이런 것도 있으니 사시면 되고, 굳이 뭐 그렇게까지는 필요성을 못 느낀다 하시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이런 거랑 이렇게 이런 거 아니면 뭐 공병에 옮겨 가셔도 되고 그런 식으로 하셔도 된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거는 여행지에 갔을 때 추가로 신을, 신발을 챙겨가고 싶다 라고 하면은 요새 좀 많이 알려진 거, 유용하게 많이 알려진 게 샤워캡, 일회용 샤워캡 있죠? 호텔 어메니티로 제공되는 거. 이제 그거를 이제 갖고 있던 거를 이제 신발에 싸서 가져가라 라고 많이 하시는데 그게 일회용이잖아요. 그래서 버리게 되고 아무리 그걸 재사용을 하겠다고 해도 솔직히 그거를 이렇게 갖고 있다가 다음 여행에 또 쓴다는 게 말처럼 쉬운 게 아니라서 저는 이제 아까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회용품을 웬만하면 사용하지 말자라고 말하는 사람이라 그건 조금 저는 권하지는 않고요. 이렇게 신발을 가져가는 파우치를 살 수가 있어요. 어렵지 않거든요. 그냥 네이버에 검색하셔도 되게 많이 나오고 아니면 그냥 뭐 마트에 가도 솔직히 이거 있어요. 보시면 여기 신발 표기 있죠. 그래서 이건 신발을 싸는 파우치인데 다른 거 일반적인 파우치랑 어떻게 다르냐. 일단 모양이 다르고 이 지퍼 있는 방향이 다르고 이런 위치가 다르고 옆, 옆에서 보시면 딱 신발이 들어갈 수 있는 이 정도 용량. 좀 다르긴 달라요. 저는 이걸 사용을 하는데 보시면은 이렇게 한쪽 한쪽 해서 이제 운동화 같은 건 충분히 한 켤레를 가져갈 수가 있고, 운동화가 아니라 좀 슬리퍼나 샌들같이 좀 부피가 작은 그런 신발은 겹쳐서 한 켤레 한 켤레 해서 총 두 켤레, 두 켤레를 가져갈 수 있어요. 이미 여기에는 제가 한 켤레를 넣어놨거든요. 이렇게 샌들, 샌들 충분히 지금 넘죠. 남아요, 공간이. 이걸 이렇게 겹치면 이렇게 여기에 한 켤레, 이쪽에 한 켤레, 두 켤레를 가져갈 수 있다는 거 되게 유용해요. 저는 그래서 이거 하나 구비해놓고 몇 년 됐거든요, 이거 산지? 이거 하나 구비해놓고 여행 갈 때마다 여기에 이제 신발을 넣어서 가져가는 편이에요. 그러면 이제 기내용 캐리어를 한번 싸볼게요. 여기 지금 있는 게 기내용 캐리어고요. 보통 이렇게 두 공간으로 나눠져 있고 왼쪽 공간엔 이렇게 뚜껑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옷이나 이런 거는 오른쪽에 놓고 이제 왼쪽에는 뭐 선글라스, 뭐 전선 뭐 이런 거를 넣어서 조금 보호가 되게끔 그렇게 짐을 싸는 편이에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 이렇게 홈이 있죠. 이거는 이제 기내용 캐리어가 이렇게 손잡이가 있잖아요. 손잡이가 있어서 여기 이렇게 홈이 있어요. 그럼 여기가 죽는 공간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공간을 어, 얼마나 잘 활용하느냐, 그게 이제 기내용 캐리어를 얼마나 잘 싸느냐를 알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 보여드렸던 신발, 이 신발을 여기 가운데에 넣어요. 보통 신발 한쪽이 여기 사이즈가 딱 맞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면 일단 가운데는 죽는 공간이 이제 아니죠. 죽은 공간이 아니야. 여기 넣었으니까 딱 맞아요. 그럼 이제 양쪽 공간이 남는단 말이에요. 여기는 이렇게 구김이 지지 않는 옷, 혹은 구겨져도 상관없는 옷, 뭐 그런 걸 이렇게 넣어요. 넣고 팔 부분 있죠. 팔 부분을 이렇게 채워줘. 이렇게 채워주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딱 맞아요. 팔 사이즈랑 딱 맞거든요. 이렇게 하면 평평하게 죽는 공간 없이 일단 이 공간을 완벽하게 채웠죠.
그리고 이제 나머지 옷을 넣을 건데요. 이게 옷을 넣을 때 말아서 넣느냐 접어서 넣느냐, 어떤 게 공간 차지를 덜 하고 혹은 어떤 게 옷이 덜 구겨지느냐에 대해서 좀 말이 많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어떻게 하던 구김은 져요. 안 지진 않아. 구기지, 구김은 다 지는데 이건 구겨지지 않았으면 좋겠어, 혹은 이건 내일 입을 거야, 이런 거는 이제 여행지에 가서 바로 꺼내놓고, 미리 꺼내놓고 전날 물을 좀 뿌리던지 해서 놓으면은 저는 그게 제일 낫더라고요. 그래서 가면 일단 전 호텔방 들어가면 일단 다음날 입을 옷들, 특히 상의 같은 거는 구겨지면 좀 보기 싫으니까 그런 거는 다 미리 꺼내놓고 옷걸이에 다 걸어놓는 편이에요. 그러면은 적어도 이제 여행지에서 구겨져서 좀 스트레스를 받거나 하는 일은 좀 덜하지 않을까. 물론 너무 구김이 잘 가는 재질이라거나 아니면 막 원체 되게 예민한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좀 시원찮을 수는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은 혹은 그런 옷은 어떻게 가져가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가서 세탁을 맡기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제 짧은 의견입니다. 그럼 이제 나머지 옷을 넣어볼게요. 일단 제일 먼저 넣을 거는 구겨지던 뭐하든 상관없는 잘 때 입을 옷 그런 거 일단 좀 이거는 말아볼게요. 이렇게 말아서 놔주고, 또 이제 구겨도 상관없는 바지, 민소매 티 이렇게 놓고, 이런 치마도 잘 구겨지지도 않고 구겨져도 잘 티도 안 나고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말아서 이렇게 놨어요. 그리고 원피스, 이것도 니트 재질이라 이렇게 뭐 구겨지거나 뭐 잘 그러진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접어서 그냥 위에는 공간이 이렇게 남아있기 때문에 마는 것보다 접는 게 오히려 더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접어서 공간을 좀 맞춰줘. 음. 그러고 긴 바지 또 접어요. 겉옷이 하나 필요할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동남아를 가려고 하긴 하지만 지금 제가 가는 곳이 그래도 우기예요. 그래서 좀 겉옷이 필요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놓고 이런 원피스 제가 좋아하는 건데 얘는 구겨지는 게 이쁜 그런 치마예요. 그래서 <laughs> 이렇게 이렇게 보관해도 돼. 아무튼 얘도 위를 덮어줄 거니까 이렇게 해서 덮어주면 끝!
그럼 여기에 지금 총 몇 벌이 들어갔어요? 옷이. 근데 만약에 중간에 좀 뭐 귀중품 이런 걸 넣고 싶다 하면은 뭐 저는 예를 들면 여행 갈 때 많이 가져가는 거는 제가 좋아하는 구찌 벨트. 이런 거는 아무래도 좀 폭신폭신한 옷들 사이에 있는 게 좋으니까 그냥 마음이 편하니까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중간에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쪽은 이제 끝났거든요. 그럼 벨트 채워주시면 이쪽은 끝. 사실 여기에 옷을 한 두 벌? 두 벌 정도는 더 넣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일단은 제가 삼 박 사 일 기준으로 보여드린다고 했으니까 이 정도로 끝. 그리고 이제 왼쪽에 넣을 차례죠. 여기에는 저는 보통 약간 그래도 폭신폭신한 거를 밑에 깔아요. 그냥 좀 괜히 불안하더라고. 이거는 제가 파우치에 따로 미리 넣어둔 제 속옷 깔아주고, 그래도 아무리 우기어도 수영복 하나 가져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공기를 쫙쫙 빼서 수영복도 하나 넣어주고요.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선글라스. 선글라스 하나만 가져가면 섭섭하잖아요. 두 개는 가져가야지. 이렇게 놔주시고, 뭐 헤어 액세서리 가서 뭐 쓸 것 같은 거, 이거는 제가 하노이에서 샀던 거 넣어주고, 핀도 한 개 넣어주고, 모자 같은 거 필수죠. 동남아 갈 때 넣어주고, 아까 챙긴 거, 열심히 챙긴 거 이렇게 지퍼백에 넣었어요. 이것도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제가 여행 갈 때 꼭 챙기는 거, 멀티탭. 진짜 유용해요. 은근히 콘센트가 몇 개 없는 숙소도 많고, 그리고 이제 너무 막 여기저기 있거나 막 어디는 티비 꽂혀있고 어디는 뭐 냉장고 꽂혀있고 이러면 쓰기가 되게 불편해요. 그래서 저는 뭐 카메라 충전도 해야 되고 핸드폰 충전도 해야 되고 뭐 보조 배터리 충전도 해야 되고 뭐 그런 게 되게 많아서 이거를 일단 기본 삼 구짜리는 꼭 가져가거든요. 이거 진짜 중요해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카메라 충전기, 핸드폰 충전기 같이 넣, 넣었어요. 또 이거. 이거는 우리가 뭐 목걸이를 사거나 뭐 반지를 사거나 뭐 하면은 이런 걸 주잖아요. 근데 이게 진짜 쓸데가 없어. 그 저는 여기를 어떻게, 이걸 어떻게 쓰냐면 여행 가서 쓸 귀금속 있죠. 보석, 뭐 반지, 뭐 귀걸이 이런 걸 여기다 넣어서 가져가거든요. 이건 제가 작년에 호이안에서 산 건데 아무튼 이렇게 놓고, 뭐 귀걸이 같은 거는 이렇게 짝을 지어가지고 같이 이렇게 해주시면 잃어버릴 일도 없고 괜찮아요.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넣고 현지에서 쓸 가방, 이것도 제가 작년에 다낭에서 산 거 이렇게 막 때려 넣어요. 그러면 솔직히 여기에 좀 더 넣을 수 있어. 가서 뭐 현지에서 말린 망고 이런 거 있죠. 한 두세 봉지, 거기 뭐 커피 뭐 한 두세 봉지 더 넣을 수 있는 정도의 공간은 남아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기내 캐리어도 충분해요. 무게가 저는 일단 지금 기준은 칠 킬로그램를 기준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끝!